어, 성도에게 있어서 죄에 대한 문제는 어, 항상 우리가 고민해야 하고 또한 깊게 생각하면서 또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매일매일 고민해야 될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이 죄에 대한 문제는 사실 함께 갈 수 없는 문제이기에 우리는 이 죄에 대한 문제, 무겁고 조금은 어려운 문제이지만 그럼에도 성도에게 있어서 이 죄의 문제는 항상 고민되어지고 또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어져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부정함, 특별히 시체를 만지는 자에 대한 부정함에 대하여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시체를 만지는 부정, 이 시체를 만지는 부정함을 오늘 말씀을 보니 아주 단호하게 그리고 아주 강력하게 선포되어지는 그런 말씀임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이 시체, 죽음이라는 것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이 시체를 만진 자의 부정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조금 무겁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 죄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점검하고 그리고 이 죄에 대한 문제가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아뢰어지고 해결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니 이 시체를 접촉함으로 인하, 인하여 부정하게 됨에 대하여 어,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체를 만지는 자는 칠 일 동안 부정하다 그렇게 말씀하며 시작하는데요. 십일 절의 말씀을 보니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칠 일 동안 부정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앞선 말씀, 즉 정결수를 만드는 그 정결수를 통하여서 해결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체를 만진 자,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시체를 만진 자는 무조건 부정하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시체를 만진 부정함에 대하여서는 반드시 이 정결수를 통하여 회복하는 이 정결 예식이 진행이 되어져야 하는데요. 말씀을 보니까 이 정결수를 한 번에 의하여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을 뿌려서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셋째 날과 일곱째 날, 즉 칠 일 동안 부정한데 그 칠 일 중에 셋째 날에 정결수를 뿌려서 한 번에 정결 예식을 취하고 또한 일곱째 날에 한 번의 정결수를 다시 뿌려서 두 번에 걸친 정결 예식을 취하여 정결하게 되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한 번이 아닌 두 번에 의하여서 이 정결 예식을 취하여야 한다고, 취하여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이 정결에 대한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이죠. 반드시 해결해야 되고 또한 나아가서 어, 철저하게 해결되어져야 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단 한 번으로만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두 번에 걸친 정결 예식을 통해 철저하게 다시 한번 곱씹어 해결되어져야 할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정의 죄의 문제, 이유를 불문하고 그 어떠한 변명의 여지 없이 하나님 앞에 해결되어져야 할 문제임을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통해 먼저 인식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사 절과 십육 절에 이어져서 이 부정함의 이 시체를 만지는 예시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상황에 이 부정한 시체를 만지는 이 부정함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는 장막 안에서 시체를 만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장막 안에서 시체를 만지는 상황, 장막 안에서 죽은 시체를 접촉하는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장막은 일반적인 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집 안에서 장, 시체를 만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입니까? 장례의 예를 볼 수가 있겠죠. 장례식을 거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좀 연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뭐라 말하냐면 장례를 치르는 그 가족들, 부득이하게 시체를 만지게 되는 그 가족들이 부정하여짐에 대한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문상을 하는 모든 사람, 이 공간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부정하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거죠.
집안에서 시체를 건드리는 자뿐만이 아니라 그 공간에 속한 모든 사람, 문상을 하거나 그 집안에 발을 들인 모든 사람이 다 부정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간 자라고 명시하고 있죠. 장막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은 또 한 가지의 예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들에서 시체를 만난 사람에 대하여서, 만진 사람에 대하여서 말씀하는데요. 십육 절에 보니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에서 시체를 만나게 되는 경우 가운데 한 가지는 전쟁에 의한 칼에 죽은 시체 또는 어쨌든 살해당한 그런 시체를 만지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또한 사람의 뼈나 무덤까지도 시체로 어, 여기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득이하게 시체를 어, 마주하게 되거나 이 시체를 만진 모든 사람이 또한 부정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만진 사람이나 직접적이 아닌 간접적으로라도 이 시체를 접하거나 하물며 이 시체가 있는 공간 안에 속하여만 있다 하더라도 이 부정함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것은 바로 죄의 확장성과 또한 죄가 미치는 범위, 그 영향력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죄가 단순히 나에게 직접적으로 어, 범하여지는 죄뿐만이 아니라 죄가 일어나고 있는 그 공간에 속하여져만 있어도 우리는 그 죄에 노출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말함과 동시에 이 죄는 굉장히 강력한 확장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 죄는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성격임을, 성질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을 보니 그것에 대해서 참 어, 적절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뚜껑을 열어놓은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다. 앞서 말한 이 집 안에서 있었던 장례에 이 시체를 만지게 된 이 상황 가운데 그릇의 뚜껑을 열어놓았더니 그 뚜껑을 열어놓은 그릇의 안에까지도 다 부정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공기의 접촉까지도 부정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또한 오늘 본문에 언급하지 않지만 이 부정함에 대하여서 질그릇에 대하여서도 언급하는 부분이 성경 안에는 있는데, 기록되어지고 있는데, 이 질그릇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냐면 깨어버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질그릇은 이 질그릇은 흙으로 되어져 있고 이것은 무엇인가가 접촉하게 되면 질그릇은 스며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그릇은 부정하다는 것이죠. 스며든 부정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그릇은 깨어버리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죄라는 것은 그 확산력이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영역을 넘어서 죄는 확산되어지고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확산력뿐만 아니라 그 죄의 영향력은 아주 강력하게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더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작은 죄의 그것까지도 우리에게 스며들 수 있는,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오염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무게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가 이 죄를 대함에 있어서 단순히 그저 흘러보낼 수 있는 것이 그런 성질이 아니라 우리에게 단순히 스쳐 지나간 듯한 이 죄까지도 우리는 분명하게 인지하고 인식하며 그것에 대하여서 해결하는, 해결해야만 하는 그 의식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죄에서 자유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자유할 수 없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자유할 수 없는 죄를, 그러나 반드시 해결해야 할 이 죄에 대한 해결 방법 또한 제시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 이 정결 예식에 대한 절차에 대하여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정결 예식에 대하여서 십칠 절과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언급하는데요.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말씀하였던 이 정결수를 뿌리게 되는 것에 대하여서 다시 한 번 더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 일과 칠 일 총 두 번에 걸쳐서 이 정결수를 뿌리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언급하냐면 단순히 시체를 만진 자에게만 뿌리는 것이 아니라 이 시체가 있던 공간에 있는 기구들까지도 이 정결수를 뿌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단순히 사람에게만 뿌리지 않습니다. 그 공간에 있는 모든 기구까지도 이 정결수가 뿌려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해결은 두리뭉실하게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적당하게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우 구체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에 대한 태도는 꼼꼼하고 구체적으로 아려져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고할 때에 우리는 낱낱이 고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는 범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꼼꼼하게 아뢰어져서 이 죄가 해결되어져야 할 그런 문제임을 우리는 반드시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야 된다는 것이죠. 이 죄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뢰어지지 않을 때 성경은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전이 더러워진다라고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이 더러워진다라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의 죄가 확장되어서 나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이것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전에 속한 모든 자에게 전가되어진다는 거예요. 다 흘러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어떻게 나의 안에 있는 그 내가 저지른 내 안에 있는 그 죄를 꼼꼼하게 하나님 앞에 다 하나씩 아뢰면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혹여나 나 한 사람의 죄가 누군가의 죄의 영향으로 흘러가지, 흘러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꼼꼼하게 아뢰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회중에게 확장되어지는 이 죄에 대한 문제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사건을 좀 떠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 아간의 죄에 대하여서 좀 떠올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리고성이 함락된 이후에 하나님은 단 하나의 전리품도 남기지 말 것에 대하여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간은 어떻게 합니까? 그 가운데 좋은 것들을 취하여 숨겨두게 되죠. 땅에 묻어두게 됩니다. 그 죄의 결과가 어떠하였습니까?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는 결과로 이어졌고 그 문제는 이스라엘 전체의 문제로 확장되어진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죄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한 사람의 작은 욕심과 그 죄, 어쩌면 그냥 두리뭉실하게 넘겨버릴 수 있는 그 죄까지도 하나님은 분명하게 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에 대한 문제를 꼼꼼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해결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그 해결이 또한 어디로부터 오는, 어디로부터 어떻게 해결되어져야 하는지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보니 단순히 이 죄를 저지른 자만이 정결의식을 취하지 않습니다. 누구까지도 이 정결예식을 취합니까? 십구 절에 보니 십구 절 중반부에 정결예식을 취해야 하는데 그 정결예식을 행하는 자까지도 그 옷을 빨아 정결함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정결 예식을 취하는 사람까지도 부정하여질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이 말씀을 전하는 자 또한 하나님 앞에 누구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정결의 그 의식에 참여하고 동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정결하게 하는 것은 사람은 할 수 없는 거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 정결은 해결되어질 수 없는 문제라는 거예요. 정결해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결수는 곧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꼼꼼하게 다 아뢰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나의 죄가 혹시 우리 공동체에 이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아뢰어질 때에 주님, 주의 보혈의 은혜가 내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내가 정결하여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의 능력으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라는 그 고백과 그 고백의 선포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 죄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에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내 안에 저 구석에 숨겨놓은 작은 그 죄 하나, 어쩌면 그냥 하나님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겠죠 라고 여기면서 흘려버렸던 그 죄 하나, 아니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고 있지만 잘 해결되어지지 않는 그 죄 하나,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아뢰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죄가 하나님 앞에 고해지고 하나님 주의 보혈의 은혜로 오늘 나를 정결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주의 자녀로서의 온전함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이 이 새벽에 조금 무겁지만 그러나 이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그러한 새벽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작은 죄 하나까지도 고해지고 오늘 이 새벽에 해결되어질 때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한 날이 그 죄의 해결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새롭게 누려지는 기쁨의 한 날이 되어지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가 충만한 그러한 한 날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 다시 나아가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 하나님의 그 온전함을 누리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